평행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춤추고 싶은 당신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먼저 하와이식으로 환영의 의미가 담겨있는 꽁레일을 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연에 앞서 훌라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하여 알로하 젠트를 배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로하 젠트에는 훌라에 스며 있는 하와이 사람들의 기본 정신이 잘 표현되어 있으니까요. 아가 하이에나 하와이 로카히아쿠리케 올루 올카마나 알로하아아 고쿠라나 아호 누이라나키 아로하 아로하 마이 사랑은 가고 또 돌아온다. 알로하는 하와이어로 사랑입니다. 자연은 깨끗한 물과 공기와 식량 등으로 우리에게 알로하를 베풀어주는 고마운 존재인 것을 다시 알게 해주는 노래입니다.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 Kalani a kalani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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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 yuka kai olu mali e Aloha aku, aloha mai, aloha e Oh, oh. 미키 놀리아 목련꽃 좋은 향기가 나는 목련꽃은 연인을 생각나게 하는 꽃중 하나입니다. 꽃을 딸 때도 꽃의 허락을 구하는 하와이 사람들은 서로 예의를 지키고 대화를 하는 것을 즐깁니다. 사우루베이 오케카이 바다의 풍성한 식물 이 곡은 햇빛이 뜨겁고 발바닥이 따갑지만 해조 따기를 즐기는 노래입니다. 항상 긍정적인 생각이 미소로 이어집니다. <목소리> 알로하 사랑 신랑 신부의 사랑 노래입니다. 서로의 숨결을 느끼며 생명의 소중함을 확인하며 영원한 사랑을 기원합니다. <목소리> ahi Ma ku'u poli mai o I kahana he aloha mamuni a o kuhole o ua maru ne i a kino he kino palu palu ko i kahana he aloha ko ia ki ka hanua ka e ho o i bo na ne a pu ta uruai ua la i ka hanua ka ho o i po i po ne i ka ne a mu ta hu wa lu ha i na mai ta wa na e ku i po a Inahi haina mai tabua e kuwi poa he alao na ona o no ke ano ahi 라와 함께 떠나는 행복여행은 이제 끝나갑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leave aloha 훌라와 함께 새 출발 해보시겠어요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이 작품을 함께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알로하.